근데 신기.
여러분들 궁금하신 여러 가지 얘기들을 남겨주시면 환영합니다.
뭐 다 챙겨왔구나, 정민. 완전 상당히 좋다.
카페가 잘 돼 있어. 카페. 카페나.
어머나, 오, 카페 이쁘다.
그러니까 여기는 이 정민이가 뭐라고 해?
여기 3단계인가 보다. 저거를 본다 그러면 바닥에 찍어야 돼. 잘 안 보일 것 같아. 이거 얘기해야 돼? 눌러주세요.
구독, 무슨 뭐 했어요?
알림 턱. 몰랐으니까 그랬어. 너 고기가 있나 보다?
예쁘다.
멋있네. 나도 여기 안 와봤던 것 같다. 그때 아버지가 여기 왜 왔지? 그나마 갔나?
지나만 바뀌었지. 뭐 일로 가야지.
응. 그래. 이거 봐, 손이 풀린다.
그렇지, 그렇지.
아, 편지. 잉어가 그래서.
오른쪽 하나 안 들어. 표시 있는 데까지는 가서 돌아야지.
마스크.
어? 이거 상금 아닐까?
이파리가 그렇게 생겼다.
아니야.
아니야? 난 그리 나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엄마.
이 산책로를
근데 진짜 깊어 보이는데?
응.
무서운데?
깊을 것 같아.
흔들다리 같.
응. 안 못 걸어?
엄마, 수심 진짜 깊어. 이거 핸드폰 떨구면 진짜 못 찾아.
진짜 비 온다.
올해 모든 게 잘 되게 해주세요.
멀리 안 가고 여기서 맴도네.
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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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까먹어서.
그래서 한두 번 얻어먹는 강냉이 맛을 내가 모를까봐.
여기.
어딨어? 오!
아니, 팝콘을 얼마나 먹을까? 배가 빵빵.
무서워. 오. 멈춰! 어, 멈춰. 아, 엄마 이거 모르는구나. 멈춰!
잠깐만, 이렇게 해봐. 이렇게 해봐. 이렇게 딱 넣으면은 조금 더 내려가봐. 그렇지.
초점이 열로 잡혀. 이게 왜? <laughs> 난 모르겠어. 이야.
꺾지도 않아.